맞는 금액과 소요 내용을 정확하게 산정을 해서 내리거나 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피칭이나.
또 엠앤에이가 있고 그리고 그리고 이메일로 이제 오는 거 되게 적더라고요. 이메일로.
에 대한 패키지들이 어, 계속 준비가 돼야
기업들이 있으신데 추천해 주신 기업들이.
창업 기업들이 성장 도약하기 위해서는 투자 유치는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창업지원단에서는 의지 있는 투자사들을 모시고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에 선정된 창업 기업들의 투자를 유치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하였습니다.
저희 회사는 스마트 헬스케어 시장에 발맞추어 다이어트 식품을 개발하는 제조 및 유통회사입니다. 스타트업이라서 이제 삼 년 차인데 여러 투자자분들을 통해서 어떻게 앞으로 이제 성장해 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알게 되어서 조금 방향성을 좀 잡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저희는 딥러닝 기반의 대중교통 리워드 앱 네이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버스 탈수록 버스비 버는 앱인데요. 저희가 아무래도 서울에서 치열하게 경쟁을 하면서 사업을 준비하다 보면 항상 지치고 피곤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 번씩 리프레시도 하고 또 집단 지성을 이용해서 다른 분들의 피드백을 받으면 저희 사업 발전에도 큰 도움이 돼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